근데 혼자 가도 된다니까 왜 바래다 줘요? 그래도 걱정이 되긴 했나 봐요.
무슨 말이야? 나 집 가는 길인데.
그건 그렇고 별이 참 예쁘지 않아요? 우와, 별이 눈에 쏟아질 것 같아요.
별이라.
예전부터 소원이었는데 좋아하는 사람이랑 별 보면서 걷는 거.
유진아.
네?
별이 네 눈에 쏟아진다는 거.
아, 왜?
집에 일이 있는 걸 어떡해.
아, 제발. 야, 단둘이잖아, 그럼.
이번 기회에 그 오빠랑 잘해보는 건 어때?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여튼 나 바쁘니까 이만 끊을게.
야, 야, 야! 아이씨.
무슨 일이야? 표정이 굉장히 안 좋네. 직장 운동에 장애가 생긴 사람 같이.
네?
의학적으로 배변 횟수가 적거나 힘든 경우가 있냐는 말이지.
그게 무슨 말이에요?
쉽게 말해서 변비 증상을 앓고 있는지 묻는 거야.
그건 아니고요. 만날 때마다 짜증나는 사람이랑 단둘이 조별과제를 하게 됐거든요.
그건 참 유감이네. 그건 엄청 끔찍한 일이거든.
네, 끔찍하네요.
친구는?
오늘 못 온대요.
그럼 단 둘이 하겠네? 조별과제.
<laughs> 그렇게 되겠네요. 짜증나는 사람이랑 단둘이 조별과제를 하게 됐거든요.
그래. 자료 조사는 충분히 했어?
어느 정도는?
괜찮은데?
정말요?
응, 문과치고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어문결은 흔히 데이터에 감정을 이입하곤 하지. 조금만 생각해도 벗어날 수 있는 실수를 쉽게 범한다는 뜻이야.
아, 네.
그럼 회의를 시작할까?
근데 우리 둘뿐인데 굳이 해야 해요?
응, 과제는 해야지.
오빠는 기분 안 나빠요? 다들 이렇게 성의가 없는데?
마치 네 자료 조사처럼?
아니, 전 참여라도 했죠. 결국 하는 사람들만 하는 거잖아요.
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 봐봐.
사실 이 사회의 시스템은 대부분 소수가 운영하고 있어. 상위 10%가 전체 부의 45%를 향유하고 있는 것도 그 때문이고. 그런 의미에서 우린 상위 10%에 속할 수 있는 최소한의 자격을 얻었다고 생각할 수 있어.
네, 뭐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네요.
그럼 잡담은 그만하고 시작할까?
아, 저기요. 저 봐봐요. 글을 쓰면 안 된다니까요. 어차피 아무도 안 봐요. 그런 거 이렇게 사진만 이렇게 딱 보면 설명을 줄로 장장장장 하면 돼요.
오늘 고생했어.
오빠도요. 사람도 없는데 생각보다 잘한 것 같아요. 그쵸?
나도 그렇게 생각해. 평소였다면 내가 세 사람을 위해 개고생하고 있었겠지만 말이야.
네?
세 사람이 한 사람으로 줄은 건 굉장한 행운이 아닐 수 없다는 거야.
할 말은 많지만 굳이 하지 않을게요.
응?
근데 혼자 가도 된다니까 왜 바래다 줘요? 그래도 걱정이 되긴 했나 봐요.
무슨 말이야? 나도 집 가는 길인데.
그건 그렇고 별이 참 예쁘지 않아요? 별이 눈에 쏟아질 것 같아요.
별이라.
예전부터 소원이었는데 좋아하는 사람이랑 별 보면서 걷는 거.
유진아,
네?
별이 네 눈에 쏟아진다는 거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니? 수만 광년 떨어진 별들이 네 눈으로 낙하하는 것보다 네가 관을 짜고 무덤으로 떨어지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
<laughs> 됐네요. 오빠 참 낭만이라는 게 없네요.
그렇다고 말이 안 되는 소리를 하진 않잖아.
아이, 좀.
근데 왜 이 타이밍에 심장이 떨리는 거야? 아, 오바잖아.
잠깐, 무슨 소리 안 들려?
전 아무 소리도 안 들리는데요?
심장 소리.
아닌데요?
너 설마
뭐가요?
부정맥이니?
아니거든요.
보통 성인의 경우 분당 50회에서 100회 정도 뛰는 게 정상이야. 근데 넌 지금 120회 정도 뛰는 것 같아. 아무런 이유 없이 심장이 빨리 뛰는 건 부정맥의 대표적 증상이야. 아무래도 병원에 가보는 게 좋을 거야.
시간도 늦었는데 빨리 가요. 아, 오빠 저 이쪽으로 가요.
그래? 조심해서 가.
오빠도요.
근데 갑자기 심장이 왜 뛴 거지?
이유 없이 심장이 불규칙하게 뛰는 건 부정맥의 대표적 증상이야. 아무래도 병원에 가보는 게 좋을 거야.
여보세요? 엄마, 나 병원 예약해줄 수 있어? 그 심장 검.
이때까지도 잘 몰랐었다. 내 심장이 왜 그렇게 뛰었는지.